Hit the road, Jack, and don't you come back no more, no more, no more, no more.
아우, 볼로냐.
아, 볼로냐.
참.
여기가 이태리의 좀 외곽이죠?
이태리아 중북부.
중북부. 아, 볼로냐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스파게티로 유명하다.
볼로냐 알아요? 장소가 어디라고요?
모데나요.
모데나, 모데나. 모데나.
아. <laughs> 모데나 들어보셨어요?
페라리하고 람보르기니 만드는 공장이 있는 곳이 아닌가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모데나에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거기서 고향입니다.
뭐요?
어떤
발사믹 식초.
식초?
네.
식초를 좋아하세요, 형님?
발사믹이라는 그 식초의 재료는 포도잖아요.
그렇죠.
페라리, 람보르기니, 포도. 이 셋 중에 퀸이 연관이 분명히 있을 거라 믿습니다.
네. 힌트를 드릴게요.
어?
예.
왔다. 왔어. 언제 왔어, 이게?
자,
수고더라고요.
와인이 제일 먼저 나오네요.
한국인 최초 심사위원 위촉.
국제 와인.
국제와인 경진대회.
네.
와인하고 관계 있네.
와인하고.
자, 다음. 전 세계 상위 0.1%와 교류하는 여자.
그럼 와인 맞네.
나하고 굉장히 어울리는 분이네요.
네. 이 풍경이 진짜 옛날에 비 오는 날의 수채화의 한 그림 같은.
오, 이거 좀 아름답네요.
아, 아름답습니다. 빗방울
빗방울 떨어지는 이 거리에 서서. 이곳은 퀸이 밀라노와 모데나를 오가며 알게 된 작고 예쁜 마을로 복잡한 업무에 지칠 때마다 마을 탑에 올라 풍경을 바라보며 힐링의 시간을 갖는 장소. 이곳은 퀸이 집처럼 편하게 와인을 마시러 오는 장소. 특히 주인 할머니의 손맛 좋은 모데나 토속 음식과 가을이면 빼놓지 않고 들리는 퀸의 아기. 아, 여기가.
여기 또한
안녕하세요. 예. 샴페인.
오.
아, 살라, 진정한 살라미다. 응? 여기서만 나는 걸로. 뭐,
여기서만 하는 토속 음식인 거네요.
들어가, 들어가.
고급차들이 많네.
벤틀리 컨버터블. 야, 왜 내 차들을 갖고 왔어, 동현아? 야,
우와. 이게 무슨 성 같아, 성.
어우, 차가 아주. 여기로 들어가도 되겠네요, 형님.
여기 가만히 있어봐. 무슨 파티하는 장소 같아.
어우, 파티가 뭐.
파티네.
안녕하세요.
아, 뭘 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야, 쪽팔리게.
아니, 뭐. 아이고, 진짜.
뭐 이렇게 우리는 운전에 박대를 당해.
이게 무슨.
하여튼 가봐야겠는데.
잘
아니.
어우, 저 사람은 우리를 쳐다보지도 않아.
얘기해주면
가.
그냥 무조건.
All About Woman. Story.